반갑습니다. 기똥차입니다. 오늘 제가 인천센터에 나와 있는데 오늘 보여드릴 차량이 몇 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중형차, 어디 기아의 대표로 생각나는 차 있으시죠? 케이 파이브입니다. 신형인데 이십 년 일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칠만 오천 킬로 정도 탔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출고 가격이 이천육백이 살짝 안 되는데 경매장 시작가가 천팔백이십만 원이고요. 매매시장 시세가 현재 이천백만 원 정도에 형성이 돼 있는데 기똥차가 볼 때는 아무리 차 상태가 좋다 하더라도 매매시장 시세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차를 유찰이 된다라고 하면 시작가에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만 더 지불을 하고 갖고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천구백 정도에 갖고 간다 하면 수수료도 발생이 되기 때문에 크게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유찰이 되면 그 금액에서 조금만 더 지불을 하고 차를 낙찰을 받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화면 돌려서 차 상태 알려드리기는 할 건데 굉장히 괜찮기는 해요. 외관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 실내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됐고 엔진 쪽에 누유도 없고 타이어 마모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내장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트레이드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낙찰이 된다라고 하면 광택 정도 하고 실내 클리닝 필요 없습니다. 실내 세차 정도 하고 운행하시면 될 정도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차량이라고 판단을 해요. 다만 경매는 뭐냐, 금액적인 부분에서 이득을 봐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유찰이 된다라고 하면 그 금액에서 조금만 더 지불을 하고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론이 길었죠. 차 상태 보여드리면서 어떤 내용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케이 파이브입니다. 이십 년 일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칠만 오천 킬로 정도 탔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이 삼십만 원 정도 잡혀져 있기는 한데 어디 단순 수리 정도 한 것 같고요. 교환 한 군데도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출고 가격이 이천육백이 조금 안 되고 현재 엔카라든가 보배드림 제가 시세표 띄워드릴게요. 이천백만 원 정도에 형성이 돼 있는데 경매장 시작가가 천팔백이십만 원이에요. 천구백 정도의 낙찰이 돼도 매매시장 대비 이백만 원 정도 갭밖에 안 생기는데 수수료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유찰이 되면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외관 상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준수하고요. 타던 차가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먼지는 앉아있지만 크게 손상된 부분이 없어서 광택으로 잔기스 작고 문콕이 두세 군데 정도 보여요. 그 부분만 덴트 작업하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라든가 소모품 전체적으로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 쪽 열어서 누유 부분 확인시켜 드릴게요. 누유 부분 상단에서는 진짜 한 개도 안 보이고요. 엔진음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점 영 가솔린인데 상당히 정숙합니다. 지금 제가 볼륨을 크게 올려놔서 엔진음이 좀 올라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상당히 준수하다라는 거 확인시켜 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가격이 이천육백이 조금 안 되고 현재 시세가 이천백만 원인데 경매장 시작가가 천팔백이십만 원이다. 그러면 천팔백 한 오륙십 정도의 낙찰이 되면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칠만 오천오백구십칠 킬로미터. 핸들 쪽부터 해서 전체적인 모습 보시면 굉장히 양호한 거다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꼭 필요한 옵션만 들어갔습니다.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시트 열선. 필요한 부분만 딱 들어갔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불편한 사항 없으실 거고요. 당연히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달려져 있고 전체적으로 내장재 상태가 기똥차 판단으로는 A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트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주름도 없고 상당히 깨끗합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양호하고 뒷좌석은 정말 사람이 탄 흔적이 없어요. 체크 한번 해보세요. 보신 것처럼 외관은 물론이고 실내까지 상당히 준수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욕심낼 만한 매물이지만 경매 특성상 가격적인 부분이 가장 메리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기똥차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팔백이십만 원의 시작이지만 유찰이 돼서 천팔백오십에서 천팔백육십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으면 베스트다. 기똥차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낙찰가 중요하니까 낙찰가 뒤에 경매가 끝나는 대로 기똥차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던 차량 k5 어떠세요? 외관은 물론이고 실내까지도 상당히 깨끗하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인천센터에 굉장히 많은 매물들이 나오기는 했는데 여기 나온 차들이 다 좋은 차는 아니에요. 이 중에 정말 관리가 잘 됐고 깨끗한 차, 좋은 차량을 선별해서 점검을 통해서 기똥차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같은 경우도 추천이 가능하기는 한데 금액적인 부분 천팔백이십만 원에 낙찰이 된다라 그러면 good.
하지만 시작가에서 어느 정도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매 시장 같은 경우는 딜러들이 사다 놓고 마진을 붙여서 팔 때 상품화를 다 해놓잖아요, 깨끗하게. 하지만 경매장에 나오는 차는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는데 보신 것처럼 전차주가 관리를 굉장히 잘한 차량이에요. 이 정도 차량이라고 하면 기똥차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기는 한데 금액적인 부분이 가장 메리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얼마에 낙찰이 되는지 기똥차가 예상한 것처럼 유찰이 돼서 천팔백오십에서 천팔백육십 정도에 가져가는 게 베스트인지 그 부분은 기똥차가 뒤에 이어서 낙찰가 확인시켜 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5 낙찰가 확인하셨나요? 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시작가 얼마였죠? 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 시세 얼마였죠? 이천백만 원 정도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작가에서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 올라가서 낙찰이 되면 베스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똑같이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경매장에 출입하는 사람들은 매매시장 딜러라든가 수출업자인데 대부분 시세를 파악해서 예상 낙찰가를 잡고 입찰을 보는 거예요. 시세가 이천백인데 천구백에 가져간다, 이거는 타산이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점검할 당시에 이천백 시세지만 천팔백이십에서 천팔백사십, 오십 정도의 낙찰이 되면 베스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결과치가 나왔습니다. 기똥차 예상가 잘 잡죠. 믿고 따라와 주시면 기똥차가 분명히 예산 안에 상태 좋은 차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듯 경매를 이용해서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시세적인 부분 차액 보실 수 있으시니까 경매도 색안경 끼지 마시고 천천히 이해되실 만큼 알아보시고 기똥차고 상담하고 진행하시면 충분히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기똥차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